어, 화약이 있고 총알이 있다고 했을 때 레이저는 화약 역할만 하는 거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담 모텐셜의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바늘 레이저 두피 문신 시술 전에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그 질문들을 모아서 한번 답변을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레이저가 직접 피부에 닿나요? 그래서 화상을 입거나 모발이 손상되진 않는지. 어, 레이저 두피 문신이라고 부르지만 레이저가 실제 우리 피부에 닿는 시술은 아닙니다. 레이저는 장비의 handpiece라고 해서 가장 끝부분에 연결된 focal device라는 부분 안쪽까지만 도달을 하고 색소가 분사될 수 있는 힘만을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실제로 피부에 닿는 것은 아니고요. 의료기기를 화기에 비유하면 조금 그렇지만 이해하기 쉽게 생각해서 어, 화약이 있고 총알이 있다고 했을 때 레이저는 화약 역할만 하는 거고 잉크 자체만 분사가 되게 됩니다. 레이저가 도달하는 부분과 색소가 머물다 분사되는 부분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환자분의 피부에 열이 전달되거나 아니면 레이저가 직접 닿는, 그럼으로 인해서 화상을 입거나 피부의 손상 혹은 모발의 손상을 입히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늘을 이용한 두피 문신에선 바늘을 교체하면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레이저는 그런 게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레이저 두피 문신에서도 직접 환자분의 피부에 접촉하는 노즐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일회용으로 매 시술마다 새로운 노즐로 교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생면에서도 교체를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레이저 두피 문신의 경우에는 한 분을 시술하고 그 다음에 이 노즐을 교체하지 않으면 미세한 그 노즐 끝에 있는 색소 분사구가 전체가 다 막히지 않더라도 일부라도 막히게 되어서 색소가 만들어내는 점이 확대를 해서 보았을 때 완만한 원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약간 찌그러진 형태, 초승달 형태를 또 만들 수도 있고 그 형태 자체가 불규칙해지기 때문에 결과가 원치 않는 형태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시술 결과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교체를 하면서 진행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레이저 두피 문신 시술의 노즐 부분입니다. 가격면에서도 바늘의 경우에는 하나에 천 원, 그리고 정말 비싸도 만 원 이하인데 비해서 어, 노즐 같은 경우는 사실 칠에서 팔만 원 정도의 고가입니다. 두 방식 모두 목표로 하는 깊이는 같습니다. 정확히 진피 상부까지 도달해서 영구적으로 남되 너무 깊게 들어가서 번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엄격하게 깊이를 조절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절하는 방식은 손의 감각으로 조절하는 그 바늘 방식과는 좀 다르게 터치패드를 이용해서 색소가 분사되는 세기와 그 세기를 이용해서 깊이를 조절하게 됩니다. 기계적으로 조절하게 되어 있고 손의 감각을 필요로 하진 않지만 우리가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색소가 제대로 적당한 깊이로 들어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게 잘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판단을 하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충분한 경험이 필요한 시술입니다. SMP와 두피문신 모두 같은 의미로 통합니다. 두피문신이라고 하면은 두피에 그림을 그리거나 혹은 점을 찍어서 SMP 같이 두피를 커버하는, 탈모로 고민하고 계신 부위를 커버하는 이 모든 시술들을 통칭하는 말인데요. 요즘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두피 문신과 SMP, scalp micropigmentation 자체가 다르지 않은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피에 아주 작은 점을 찍어서 모발이 풍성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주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앞에 레이저나 무바늘이라는 말이 붙어서 레이저 두피문신, 무바늘 두피문신, 레이저 SMP, 무바늘 SMP 이렇게 말을 할 때 이제 바늘을 쓰지 않는 레이저의 힘을 이용해 색소를 투여하게 되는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 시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르는 연고 마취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편안한 시술 의자에 누워서 저희 모텐셜 같은 경우에는 시술방 한쪽 벽을 꽉 채우고 있는 티비를 이용해 다양한 오티티, 영화나 드라마 등을 시청하시면서 혹은 노트북을 가져와서 개인 업무를 보시면서 시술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완전히 푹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만큼 통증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바늘로 시술을 하더라도 제대로 한다면 이 회 만에 끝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표면이 고르지 않는 흉터 시술 같은 경우에는 바늘을 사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많은 시술자분들이 어려워하는 색소를 남기기 어렵다는 이 흉터 시술에 대해서도 이 회 만에 완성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째서 이 회가 아닌 삼 회, 사 회, 오 회, 육 회 혹은 십 회까지도 시술을 해야지만 어두워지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술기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레이저와 바늘 속도가 같으냐라고 하면은 정수리나 가르마 등의 흉터 조직이 없고 전체가 고른 부위를 시술할 때에는 레이저로 하는 것이 바늘로 하는 것에 비한 두 배 정도 빠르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시술 속도가 빠르고 아프지 않으며 기계적으로 미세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늘보다 더 작은 점을 빠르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문신은 절대 싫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다소 편안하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도 또 한 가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술을 받게 되면 주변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주시거나 혹은 온 가족이 같이 오셔서 시술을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레이저 두피 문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질문을 몇 가지 정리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은 일 탄이고 이 탄, 삼 탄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담 모텐셜의 이인재 원장이었습니다.